오늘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알아두면 좋은 팁 하나를 준비했습니다. 일반적으로 통화를 하다가 종료할 때는 화면에 있는 종료 아이콘을 터치하죠. 손에 이물질이 묻어있거나 기타 여러가지 상황에서 액정 화면을 터치할 수 없을 때 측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 종료할 수 있도록 설정해 두면 굉장히 편합니다. 전원 버튼으로 통화를 종료하는 설정 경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전화 앱을 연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점 세 개를 눌러 설정으로 이동합니다. 다음으로 전화 받기 및 전화 끊기로 이동한 다음에 목록에서 측면 버튼을 눌러 통화 종료 부분에 토글키를 눌러 활성화를 해주면 끝납니다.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종료 아이콘을 누르지 않아도 측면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통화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경로는 스마트폰 설정 앱으로 이동한 다음에 화면을 스와이프해서 접근성으로 이동합니다. 다음으로 입력 및 동작으로 이동한 다음에 입력 항목에 있는 전화 받기 및 전화 끊기로 이동합니다. 마찬가지로 측면 버튼을 눌러 통화 종료 부분에 토글키를 눌러 활성화를 시켜주면 끝납니다. 둘 중에 어떤 걸 적용하든지 측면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통화를 종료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플립이나 폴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전화 받기 및 전화 끊기 옵션에서 휴대전화를 닫으면 통화 종료하기 옵션을 활성화를 시켜주면 화면을 접을 때 통화를 종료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